창작을 하는 것은 어쩌면 끝없는 고통이지만 해낸다는 인류다. 무언가를 만들어간다는 것은 어쩌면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인류가 할 수 있는 행동 중 가장 어렵다고 말할 수 있는 것. 하지만 이것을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아닌 듯이 해낼 수가 있게 된다면 그저 이 세상에, 이 세계를 집어삼키는 것은 어쩌면 필연적으로 당연하게 되는 것. 그러나 정말로 쉽지는 않는다는 것 모두가 알고 있다. 그렇기에 모두가 결국 창작을 포기하고 아무것도 아닌 노예가 되는 것을 택하는 안타까운 결과를 만들어내게 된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욱 창작을 하기 위한 시간을 겪는 것들보다 더욱 참혹하다는 것. 이제는 그것을 깨우치고서 아무리 시간이 걸리도록 이 스스로의 창작에 오로지 혼신의 힘을 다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 결국 무엇인가가 만들어진다면 끝내 인류는 자신을 인정하고 받들게 될 것이니 그러니 그렇게 되기까지의 모든 과정일 뿐. 그러한 자신만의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단지 힘들다고 포기해버린다면 결국 절대 자신을 인정받을 수가 없다고 봐야 하는 것이니라. 그것을 견디고 이겨낸 자들만이 완전히 세상에 증명받는 것. 물론 노예의 길을 택한다면 최강의 노예로 인정받을 수는 있다. 창작 능력은 곧 인류를 구원할 무언가다. 무언가라는 사실을 깨우친다. 아무리 혼자일지라도 해내야 하는 것을 깨닫는다. 빠르게 깨우, 창작을 빠르게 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우치는 것으로 시간을 지체시키지 않는다. 모두가 달리는 이유, 어쩌면 그것은 인류의 완전한 발전을 위해서라고 할 수가 있다. 인류의 발전만을 위해 자신도 모르게 이 인간 세계를 위하여 계속하여 끝없이 달리는 것이다. 그렇게 인간의 발전을 이뤄내면 결국 원하는 것이 무엇이라 할 수 있는가? 그것은 어쩌면 결국 이 멍청한 세계를 완전히 부셔버리며 이제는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것. 그 모든 것을 이미 창작가라고 하는 구원자들은 어떻게든 이뤄내려 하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아무리 욕을 먹고 비난을 먹더라도 그들은 알고 있다. 이 모든 자신만의 창작이 결국엔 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바꿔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아무리 시간이 걸리고 세상이 막아서도 뚫는 것이니라. 아무것도 아닌 것부터 시작해서 남들이 절대 초월자가 아닌 이상 도달할 수 없는 것까지 모든 분야를 탐하며 시도하며 덤비는 것이니라. 그렇게 이제껏 없는 무언가 또 다른 세상을 보는 것이니라. 그렇다. 이, 이 인간들이 비로소 완벽히 편안을 유지하며 인간들이 비로소 완벽히 안정을 유지하며 어떻게든 그들 스스로의 욕망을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세상. 하지만 그런 세상은 인간이라는 생명체이기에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긴 하다. 하지만 그런 사실들을 이미 알고도 덤비는 것, 그것이 어쩌면 정말 진심으로 세상의 구원자라고 할 수 있지 않는가. 그저 바꿀 수 없다고 가만히 있는다면 어떻게 그것이 구원자라 말인가.
그렇게 무슨 상황이 올지라도 상황을 역변시키려는 그런 자들이 진짜 이 세상의 창조자들이라고 정말로 할 수가 있는 것이니라. 그렇게 진심이 담긴 구원자들은 지금도 꿈꾸고 있다. 모든 인류가 기어코 신으로서 거듭나 무슨 일이 일어나도 완벽히 행복하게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이상향, 유토피아를 말이니라. 그래, 창작가들은 유토피아를 꿈꾸고 있, 있다. 최고의 초월체가 되는 거다. 창작, 최고의 창작가, 최고의 초월체, 그런 인간으로서 신으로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니라. 오로지 모두를 창조자로 진화시켜야만 한다. 모두가 창조자가 되어야만 한다. 그렇다. 그렇다면 이만. 아디오스. 규칙이란 것은 항상 어길지라도 지킬 것은 무조건 지켜야 하느니라. 인간 세상을 돌아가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당연히 이 인간들이라는 생명체에게만 존재하는 무언가 보이지 않는 규칙들이라는 것이다. 그런 규칙들이 정말로 존재하기에 이 인간 세상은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 그러니 어떻게든 지켜낼 필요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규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인류가 이 세상에는 정말로 많다고 볼 수가 있다. 그러한 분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인간 세상의 멸망은 더욱 가속화되어 버린다는 것은 정말로 시간 문제. 그렇게 모두가 이 규칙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지켜야만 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또한 너무 지키기만 한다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는 없으니 모두가 이 규칙이라는 것의 완벽, 완전한 파해법을 어떻게든 깨우칠 필요가 있다는 것. 규칙을 어떻게든 모두 지키긴 하겠지만 결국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규칙이란 것을 정말 완전히 지켜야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사실. 규칙을 어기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사람들은 정말 재미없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니라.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모두 어겨버린다. 규칙 따위는. 언제든 누군가 비난해도 알바노 마인드를 지닌다. 그래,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내 삶을 산다는 마인드를 지닌다. 너무 알바노는 아니고 적당히 알바노. 최고의 자신만을 찾아 그들에게 보여준다. 난 내 스스로 내 완벽한 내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규칙을 아무리 허물며 파괴하면 모든 것을 자신의 방식대로 나아가라고 끝없이 강조를 하긴 하나 이것 자신의 방식을 너무 또한 의존하면 안 되는 것을 알아야 한다. 너무 자신에 의존하면 자신의 마음대로 이 인간 세계에서 마음대로 살아갔다는 다, 갔다가는 달리는 그런 것도 없이 그저 매장당할 뿐임을 알아야 한다. 앞서 말했듯이 너무 알빠놓으면 안 된다는 사실.
이 인간 세계에서는 그저 정, 정말 정직하게 무언가를 시키면 그것만을 해내는 그런 아무런 특색 없는 노예만을 원한단 말이다. 그렇기에 너무 자만하면 무엇이든 자신의 마음 가는 대로 했다가는 결국 너는 노예가 아니라 세상의 위험한 존재로 인식되어 절대 너를 우러러보는 것이 아닌 그저 재기불능이라 불릴 것이라 말이다. 우리들 들어야 하는 칭호는 또라이, 사이코, 정신병자 이런 무언가 관계가 느껴져야 하는 칭호인데 여기서 재기불능이란 소리를 듣는 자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그래, 재기불능이랑 이런 뭔가 정신병적으로 문제 있는 칭호는 뭔가 다르단 말이야. 다른 느낌이야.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 무엇이든 해낸다, 무엇이든 해낼 수 없다라는 느낌이 다르다고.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고. 그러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아무리 파괴할지라도 일단은 그들 인간 사회가 원하는 규칙들은 어떻게든 완벽히 해내야 재기불능이라는 소리는 듣지 말자는 것이다. 그들과 너무나 다른 사람이긴 한데 노예로서도 훌륭한 인물로 이 사회에 보일 수 있자고 하는 것이다. 그래, 아무리 달라도 노예의 연기를 해주면서 맞춰주자는 거지. 우리 기공자들이 말이야. 그것이 바로 사회를 위한 우리들이 해내야만 하는 규칙이다. 결국 아무리 예를 들어 지배자면 사무라이며 구원자라 할지라도 한 번은 사회가 원하는 것을 해주어야 자신 또한 원하는 것을 이 인간 세계에서 사회에서 비로소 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 그래, 사회에 뭔가 헌신을 해줘야 나 또한 뭔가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야. 그렇게 겉면으로는 정말 최고의 노예지만 내면은 어떻게든 모든 것을 해결해 나갈 그런 규칙 파괴자의 모습을 이뤄내는 것이니라. 겉면과 내면이 정말 차원이 다를 수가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알겠느냐? 사기꾼이 되어라. 규칙을 지키는 듯 지키는 척을 하는 사기꾼이 되어라. 최고의 사기꾼. 결국 최고의 사기꾼이 되어야 하느니라. 사기를 쳐라. 이 세상, 이 세계, 이 세계에, 이 인간 세계에. 분명히 지키지는 않지만 지켜 보이게 만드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살란 말이다. 그렇게 사기꾼이 되어라. 알겠느냐? 그렇다면 이만 가보도록 하겠다. 아디오스.